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어렸을 때 진짜 좋아했던 나루토 씰 웨하스 사탄을 가져왔습니다. 미나토랑 쿠시나도 있고 이게 나왔으면 좋겠어요. 자, 그럼 <laughs> 만들어서 와볼게요. 예쁘죠? 진짜 제 사랑들 진짜 너무 진짜 이건 안 살 수가 없었다. 진짜 제가 실웨하스 진짜 웬만하면 진짜 안 살라고 하는데 너무 예쁘다 진짜. 이렇게 이게 디자인으로 있고요. 하, 진짜 너무 너무 좋아요. 제, 뜯어와 볼게요. 네, 첫 번째, 첫 번째 왼쪽부터 쭉 가볼게요. 자, 제발 제발. 하나, 둘, 셋. 아, 소리말 없는 거니까 괜찮습니다. 얘는 두 마리네요. 종류는 있고요. 제발. <laughs> 데이다라, 사소리. 아, 중복! 사실 제가 원래 이걸 낱개로 했었다가 데이다라랑 사소리가 너무 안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박스로 샀는데 아, 저거는 중복입니다. 어쩔 수 없죠 뭐. 한 박스니까. 하나, 둘, 셋. 어머! 대박! 미수가 나왔어요. 십육 번. 이름을 까먹었는데 이름이 뭐였더라? 야구라? 야구라. 세 번째. 아, 시카마루. 좋아요. 시카마루. 전 똑똑한 애들 좋아하거든요. <laughs> 아니야. 그럼 데이... 아니야. 그만, 여기까지 할게요. <clears throat> 하나, 둘, 셋. 와! 아, 미쳤다.
미쳤다. 시크릿? 아, 잠깐만요. 이게 시크릿이 나왔다는 건 아카츠키 안 나온다는 거 아니에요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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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저, 아. 아, 당황해서 엎어버려. 아, 제, 아, 좋은데. 아, 좋아요. 좋아요. 다음. 시크릿 나왔지. 하나, 둘, 셋. 아. <clears throat> 자, 빠르게 다음. 하나, 둘, 셋. 아! 드디어, 드디어, 제 최애요. 제가 진짜 처음으로 피규어를 사게 된, 너 때문에 내가 피규어를 샀단다. 진짜 좋아해요. 자, 다음. 사소리? 사소리. 아, 그래도 꽤 예쁘죠? 좀 미수 애들도 좋아해요. 애기 때가 정말 너무 귀엽고 예뻐요. 네. 어, 잠깐만. 오로치마루. 아, 난 또 반딱반딱하길래 뭔가 했네. 아, 참. 자, 왼쪽 줄 마지막. 마지막인데. 아, 지라이야. 전 지라이야 진짜 좋아요. 진짜 좋아요. 아, 근데 너무, 아, 진짜. 아니야, 어쩔 수 없는 거였나? 전 그래도 안 죽, 아니야. 좀 그렇습니다. 다음, 오른쪽 줄 다 까볼게요. 오른쪽 줄 첫 번째. 사소리가 나와야 되는데. 하나, 둘, 셋. 아. 자, 두 번째. 센세. 아, 오늘은 뭔가, 어, 하나, 둘, 셋. 이타치! 이타치가 나와줬어요. 저는 아카츠키 다 사랑하기 때문에 이타치도 사랑합니다. 아니, 아무것도 없는 자꾸 용량이 없다고 떠가지고 <laughs> 다 지우고 왔고요. 자, 다음. 하나, 둘, 셋. 아, 나루토! 너무 슬픈 장면이지만 저는 나루토, 음, <clears throat> 아니, 뭐만 하면 나루토가 나오니까 무슨 나루토 랭깡만 하면 다 죄다 나루토만 나오더라고요. 막 랜덤 피규어도 막 나루토만 나오고.
그렇습니다. 다음. 아, 사소리가 나와야 되는데요. 하나, 둘, 아! 말하자마자 나오는 우리 단나. 사소리 어디 갔지? 데이다라. 이렇게. 제가 얘네 둘 때문에 한 박스를 샀습니다. 하, 진짜 고맙다. 한 박스 더 안 사게 해줘서. 효자군. 다음, 이제 아무거나 나와도 솔직히 상관이 없거든요. 아니다. 시크릿, 아, 근데 이미 나왔구나. 아, 가아라. 아, 예뻐. 아, 근데 가아라도 잘 나오는 편이에요. 뭐만 가아라가 나오더라고요. 그렇습니다. 자, 하나, 둘, 셋. 어머! <laughs> 말하는 순간 또 가아라가. 이거 뭔가, 그쵸. 어? 레어인데, 무슨 레어죠, 이게? 삼십삼 번. 캬쿠라레아. 캬쿠라레아 가볼까요? 어쨌든, 레어가 떠줬습니다. 자, 다음. 하나, 둘, 셋. 중복이라 넘어갈게요. <laughs> 자, 다음. 아카츠킨 다 먹은 것 같은데요? 원래 있던 게 있어가지고. 하나, 둘, 셋. 진짜. 할아버지. 진짜 나루토가 탈주 닌자가 안 된 거에 대해 감사하쇼. 하나, 둘, 셋. 음, 좋아했어요. 잘생겨서. <laughs> 레어네요. 끝. 아, 근데 진짜 미친 거 아니야? 제가 이거 갖고 싶었는데, 이거 갖고 싶었는데. <laughs> 한 박스? 아니야. 아쉽네요. 시크릿 정리해서 싹 한번 보여드릴게요.
근데 한 박스에 원래 시크릿이 하나씩은 꼭 나오는 건가요? 제가 이게 두 박스째라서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시크릿이 그래도 하나 나와줬습니다. 이렇게 나와줘서 너무 고맙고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. 아마 다음 영상은 사카모토 데이즈의 원화 웨하스 카드가 될 것 같습니다. 안녕.